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8th of March 2025, Satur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메타 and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메타가 오늘 새벽에 0.36% 떨어지고 애프터마켓에도 0.23% 떨어져서 지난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좀 가파르게 오른 다음에 좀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좀 조정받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메타가 그동안 AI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좋은 실적을 보였기 때문에 좀 좋은 모습을 보였고, 다만 이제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금 조정 및 횡보를 보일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길게 볼 때는 AI를 활용해서 어떻게 계속 좀 빅테크 중에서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지, 그 다음에 실적으로 계속 증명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지켜보면서 좀 봐야 될 것 같다 생각이 됩니다. 삼성중공업은 알래스카 LNG 이제 프로젝트가 나오면서 다시 호재를 좀 받고 있는데 조선업 중에 방산이 없어서 비교적 좀 덜 올랐거든요. 다만 이제 LNG 쪽이 크고 예전에 그 한참 좋을 때 한 5만 원, 6만 원 갔기 때문에 지금 14,860원이라면 아직도 한참 더 다른 방산주보다는 올라갈 룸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보고 삼성중공업 조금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, 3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9,600원에서 꾸준히 올라서 14,860원, 금요일 날은 0.54% 살짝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알래스카의 LNG를 하면, LNG를 이제 하면 처음에 이제 기화가 됐는데 그걸 이제 액화시켜서 액화시키는 설비가 또 있어야 되고요. 그걸 또 운반하는 LNG 선이 있어야 되고, 그다음에 뭐 강관도 있어야 되고, 알래스카 프로젝트를 되면 우리나라가 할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잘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, 윤석열이 오늘 저녁에 드디어 석방이 됐습니다. 그래서 민주당도 그렇고 국민들도 그렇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그래서 심우정하고 검찰은 이제 끝장이다 이러면서 지금 아마 헌법재판소 판결도 좀 앞당겨질 것 같고, 이 엄청난 국민의 이 분노가 어디 쪽을 향할지 앞으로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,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, 용인수지 쪽에 관심 있으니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